안녕하세요. 진짜 오랜만에 영상을 찍죠. 저는 어, 성남의 모란역에 카페를 차린 친구네 지금 혼자 놀러가고 있어요. 쉬는 날인 겸 친구 얼굴도 보고 친구가 카페를 차렸는데 너무 예뻐서 영상에도 남겨주고 싶어서 겸사겸사 지금 정말 오랜만에 카메라를 들고 친구 가게로 다 와갑니다. 친구 가게 이름은 카페 쿠나입니다. 오렌지색이 포인트가 되고 엄청 예쁘죠? 친구 몰래 들어가야겠어요. 친구를 몰래 찍어야겠어요. <laughs>
와.
히비스커스 맛있어?
히비스커스랑 리치에이드랑 인기가 제일 좋은데 이건 좀 달달한 거. 그리고 이건 좀 상큼한 거.
어, 그럼 히비스커스 아이스로.
네. 히비스커스 아이스.
예.
에이드는 아이스밖에 안 해. 육천 원만 결제. 친구 특권.
우와, 우와, 진짜? 아니야, 아니야, 다 계산해.
안 그래. 아니 아니야.
우와, 우와, 그럼 내 돈 내산 아니잖아.
어, 그럼 이거 그거 아니에요? 뒷광고?
<laughs> 뒷광고. 와, 예쁘다. 엄청 초반에 카메라를 두 개씩이나 켜고 지금. <laughs>
아, 여기서 지금 찍고 있는 거야?
어, 찍고 있는 거야.
되게 이쁘게 나온다.
어, 진짜?
응, 응, 진짜 다.
느낌이 확 다르지, 핸드폰 카메라. 어, 여기 진짜 뭔가 미국에 있는 햄버거 가게 같이 나오지? <laughs> 응. 콩 같아. 맛있다.
다행이다.
잘 만들었다. 음, 음, 음. 이거 어떻게 만들었대?
쿠키 반죽을 또 엄청 뒤졌지.
음.
저번에 비눗방울 기계를 샀는데 비눗방울을 누를 때마다 저거 뭐야, 아기 상어 노래가 나오는 거야.
응. 왜 샀어?
비눗방울 하려고 했는데 소리가 그렇게 크게 나올 줄 몰랐어.
대박.
해볼래?
응.
창피해.
어디서? 밖에서?
밖에서. 너무 웃겨.
그냥 너 놀라고 산 거야?
아니, 비눗방울 좀 이쁘게 나오게 하려고 이렇게 손님들 가지고 노시라고 했는데 아무도 창피해서 못 누르겠지?
어, 줘봐. 내가 여기서 뿌려주고 여기다 비지엠 입히면 너 진짜 예쁘게 나올 것 같아.
응, 소리 꺼버리고.
어, 너 가봐.
내가 가라고?
응.
No. You're out your mind and you're insane. I'll never claim to know what's in your brain. You've been through so much, so I'm sure you'll make it through this too. But damn it, please take everything will be so good so soon. So hang in there, it will be okay. What I'm trying to say is that I'll hope and pray for you someday soon you will make it through. I believe in you, so just hang in there.
선물 받았어. 도넛 박스.
음, 대박. 음.
응.
뭐야, 이건?
똥.
<laughs> 고생했다.
I got a question. Well, if just being born is the greatest act of creation, then what are you supposed to do after that? Isn't everything that comes next sort of a disappointment? Slowly entropying until we deflate into a pile of mush?